환은요, 집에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공진단, 뭐, 청심환처럼 다 만들어요.
아, 진짜요?
너무 쉬워요.
음.
그냥 찹쌀을, 밥을 죽같이 좀 해. 너무 죽같이 하면 안 되고, 그거를 조금만 믹스기에 갈아버리든지 하면 풀이 돼버려. 엄청난 풀이에요.
아, 끈적끈적하네.
그래가지고, 이거, 인고초, 이 가루를 해가지고, 손으로 반죽해서 동글동글동글 놔둬버려.
반죽해서.
말려버려. 말라잖아요.
음.
그러면 이거 한 숟가락 2, 30원짜리 탁 먹어버려. 꼴깍 삼켜버려.
음.
공진단 만드는
공진단도 그렇게. 그렇게 하고, 온천지도 그렇게 만들고. 어디 이성교 선생님 손 들어보세요.
공진단 만들어봤어요.
저분은 공진단 맨날 만들자고 나한테 꼬셔.
누구요?
저하고 잘 만드셔.
어느 분이요?
잘 만드셔. 공부하셔갖고 맨 뒤에는 잘 만드셔.
아, 저쪽에.
그것도 만드는 거.
네.
공진단 만드는 거 쉬워요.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
네.
그러면 집에 한의원 안 가도 돼. 저하고 공부하면 다 돼, 다. 너무 쉬워. 쉬워요. 어렵지 않아. 그 다음에 은행잎도 혈액에 좋고, 이 단삼은 세상에 처음 보죠.
네.
내 더덕, 잔대, 도라지 이거 하고 똑같은 건데 색깔만 빨간색이야.
음.
그래서 빨간색이니까 어디에 좋아? 심장에 좋아.
심장.
피에 좋은 거야. 빨간색은 다 열받고 화나면 빨간색 드셔. 그러면 편안해져, 마음이. 빨간색. 그 다음에 영지버섯도 무슨 색이 있어요?
빨간색.
빨간색. 근데 영지버섯에서 1초만 얘기할게요. 어떤 사람이 영지버섯 저 비싼 거를 샀어. 사가지고는 주전자에 넣어갖고 한번 탁 한 시간 동안 달였어. 집안 식구들 좋다고 나눠 먹고는 버리고 또 해가 딱 하고 그렇게 맨날 드시더라고. 돈이 많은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영지버섯은 최소한 3번 이상 달여 먹어요. 재탕, 3탕, 4탕 때가 훨씬 더 좋은 약효가 나와.
아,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첫 번째는요, 껍데기에 쓰레기만 마신 거야.
아,
두 번, 세 번, 네 번째가 진짜 약인데, 한 번 다 이게 오래 먹었다고 버려.
음.
딱 붙어요. 영지버섯하고 한 번 오래 먹은 거 다 갖고 오셔, 저한테. 내가 다 먹을지.
영지버섯이 한 4, 5년, 5, 6년 된 거 괜찮아요? 집에 어디 처박혀 있는 거?
에, 아무리 오래 있어도 괜찮아. 근데 썩은 게 있어.
어떻게?
썩은 거는 표시가 나요. 안 썩은 거는 딱딱하고 그런데 썩은 거는 푸실푸실해. 썩은 거는 먹으면 안 되겠죠, 그죠? 잘 안 썩은 건데 너무 습기 있으면 썩을 수도 있어. 영지버섯은 반드시 작두나 칼로 잘라서 차를 끓여야지.
근데 그거 잘라지질 않아서 그거
통째로 안 잘려도 망치로 두드려 깨버려.
잘 만나.
그러다 갖고 와요. 저 머리가 새보다 더 단단하니까 바로. <laughs>
한 오래된 것도 있거든.
네. 오래돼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인삼도 어디에 좋다?
신장에.
심장에. 콩도, 지금 콩이요. 내가 무슨 색깔 콩이에요, 이거?
노란 거.
노란 콩, 메주콩, 메주콩.
예, 예.
메주콩은 심장에 좋고요. 검은 콩, 서리태, 진훈이 콩은 콩팥에 좋아.
아,
저게 구분이 돼요. 똑같은 콩인데도. 아시겠죠?
네.
심장이 나쁜 사람은 메주콩을 많이 드셔. 그 말은 된장, 고추장 많이 드셔. 심장 나쁜 사람들은요, 되게 좋아요.
검은 콩은 콩팥에 좋고.
된장, 고추장. 맨날 된장국 끓여 드셔. 마음이 편해져. 콩, 노랑.
콩이 한 5년 정도 됐는데 괜찮겠어요?
안 썩었으면 괜찮죠. 근데 콩이요.
근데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요?
예.
콩이 미국에서 수입해 오잖아요.
예.
그럼 그 콩 사 먹으면 참 맛있죠. 말이 없으시네.
근데 그거는 유전자.
안 먹어봤어요?
네.
사 먹지 마세요. 미국 그거 사 먹지 마세요. 그거요, 이상하게 장난질해서 낸 콩이에요.
유전자, 유전자.
우리 한국 콩은요, 절대로 그런 거 안 해요. 한국 거는 제대로 심어서 한 거예요. 한국 콩이 미국 콩이 한 5배 비쌀 거예요.
예.
비싸도 그거 사 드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나도 유전자 변형되면 어떡할 건데. 그건 뭐, 아니, 그럴 일은 없어. 진짜로 없는데, 제가 공부를 해본 결과 자연 그대로의 음식이 가장 좋다. 그죠? 무슨 말이지? 뭐 가공하고 변형한 거는 X다. 콩. 그 다음에 오가피. 참고로 맨날 그러죠. 제가 지상에 있는 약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오가피예요.
오가피.
가시와 오가피 열매도 좋아하고 잎사귀도 좋아하고 뿌리도 좋아하고 나무도 좋아하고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 사무실은 오가피는 이만큼 있고 단을 사다 놨어요. 하고 수시로 좋은 사람 나눠도 주고 뭐 할 때마다 집어넣어서 약을 주고. 어저께 그저께는요 일주일 2주일 동안에 붕어를 30마리 남대천에서 잡아가지고 그 귀한 거를 돌붕어 깨붕어를 잡아가지고 약을 이만큼 1.2kg 한 약에 넣어서 해놨는데 누가 4명이 와서 다 먹었어. 어저께 갑자기 먹자 그러더니 약단지를 비워버렸어요. 거기에 꼭 저는요 오가피입니다. 오가피. 오가피가 그렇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옛날에 얘기했나? 러시아나 이쪽 북극 쪽 추운 나라에서는요 산삼보다도 오가피를 더 줘요. 그래서 오가피는 Russian ginseng, 러시아의 산삼이라는 학명으로 불려져요. 러시아의 똑같아, 똑같아.
가시오가피하고 오가피하고 달라요?
그놈이 그놈이야. 근데 가시오가피가 일반 오가피보다 한 2배 이상 비싸요. 비싸게 거래가 돼. 근데 제가 볼 때는 별 차이 없어.
근데 저 열매가 아로니아하고 좀 비슷해요.
예, 근데 이거 엄청 커요. 많이 달렸고요. 막 이막 덩어리로 붙어 있어요.
꽁무니에 이렇게 별 모양 같이 있는 게 아로니아하고.
예, 이렇게 돼 있어. 아로니아보다 훨씬 커요. 저는 매년 오늘도 지리산에도 왔지만 지리산에 저거를 한 30에 60kg를 산 잘생 걸 따와요. 아줌마들 시켜서 따와 그거를 이따만 독으로 두 독을 담아요.
어,
한 60kg를 담아요.
어,
효소로. 저는 효소를 좋아해.
효소로. 우린 술 담아요.
술도 담고 효소도 담아요. 그래갖고 그 다음에 1년 동안 소비 다 해요. 저랑 친한 사람만 얻어가요. 그 대신 공짜로는 안 줘.
어,
내가 힘드니까. 그래서 아줌마 2명 인건비, 올라오는 거, 설탕 담는 거, 수고비가 있는 거, 수고비는 받지만 막 비싸게 받고 그러진 않아요.
음, 어,
올해도 60kg 담아놨어요.
진짜요?
항상 그거고 저한테는 항상 지리산이 고향이고 거기니까 동의보가서 허준선에 동의보가 쓴 동네가 우리 시골 고향이고 거기 우리 형제들이 다 자손만 살고 있고 지금도 살고 있고.
어, 어,
그리고 내가 조씨잖아요. 남명 조식 선생 동네에 허준 선생이 와서 동의보가 쓰고 다 했잖아요.
음.
그리고 그 모소는 여기 파주에 여기 장파리에 있잖아요. 거기도 제가 자주 가요, 모소. 그러니까 관리도 잘 안 돼. 그런 사람은 모소 잘
아니, 저기,
그럼 지리산은 경상도 쪽이세요?
관리해야 됩니다. 경상도 쪽, 유평계곡 쪽, 대원사 쪽.
지리산이요. 네. 아니, 선생님, 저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그쪽. 응, 응, 응,
저기 솔잎 있잖아요. 새순 나잖아요.
응, 응,
봄에. 그거랑 서리태랑 그거 빤 게 있는데, 그거 먹어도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그러던데.
응, 응, 응. 그냥 드세요. 엄청 좋은 거예요. 많이 먹으면 안 되죠.
그 위에다가 타서 얼마만큼 먹어야 되나?
두유나 우유나 하루에
아니, 그 양을.
그러니까 양을 한번 타 먹을 때 그 티스푼 있죠?
네. 네.
2개 정도.
두 개?
예, 예, 2개 정도면 딱 좋아.
아,
둘이 섞었죠? 예, 2개 정도.
네, 그 서리태하고 그 순하고, 솔잎순.
서리태하고, 솔순 가루하고 섞어서 2개 정도.
예, 예.
이렇게 두유나 우유에 이렇게 탁 타서, 먹으면 좋고, 아니면, 환자가 막 너무 몸이 허약, 병원에 오래 입원했다든지 너무 허약하고 그러면 바나나를 갈아.
아, 두 개요? 한 컵 타는데 그렇게. 아, 네.
같이.
거기다가요?
그럼 저기 한 가지만 더 우리 액기스 뺀 건 어떻게?
바나나를 갈면,
솔잎 액기스 설탕으로 뒤에서 액기스 뺀.
그거는 소주잔에 한 잔 기본으로 드시라고, 하루에.
그냥 뭐 어디
예, 원액은 한 잔, 소주잔에 한 잔 정도.
물 희석해서 먹는 연수이.
아이, 웬만하면 그냥 원액으로 드셔. 대신 원액으로 드셔. 어떻게 드시라 그랬어요? 침하고 조금씩 섞어서 이렇게 넘기라고.
조금씩
침하고 섞어서. 그래, 효과가 2시대. 그냥 원샷, 샷 하지 말고. 그럼 약이 아니니까. 물에 타서 드셔도 돼. 되는데, 웬만하면 침하고 섞어서 드셔. 이게 훨씬 좋다. 그 다음에 솔잎. 제가 올해도요, 솔잎을, 솔순 있죠?
네.
아줌마 2명 해가지고, 우리 집안에서는요, 맨날 아줌마를 사서, 도시락 싸서 허리에 채워서, 차비까지 들여서, 어느 지점에 어디 가서, 사진을 딱 찍어서 허리에 첩에 붙여줘요. 이렇게 생긴 거를 해오세요. 채취해 오세요.
어, 어,
그래요. 그러면 이 아줌마들이 딱 보고 그거 하고 와 똑같은 것만 해와. 해오면 그 인건비를 어떻게 치는지 알아요? 와, 갖고 와서 키로수를 재. 킬로그램당 얼마를 쳐줘요. 기본 7만 원 주고, 7만 원을 주고 시켰는데, 어떤 할머니는, 아줌마는 더 많이 캤어.
아,
그러면 증가된 키로수만큼 돈을 더 줘요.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지.
음, 현명하시다.
목숨 걸고 딱 채취를 해오죠.
어,
<laughs> 메고 와, 힘들게. 그러면 기본 일당 지금 7만 원 줘요.
어,
차비 2만 원에도 9만 원을 줘요. 그리고 도시락 10,000원 먹으라고 해서 10만 원을 맞춰줘, 제가. 우리 집안에서 그래요. 지리산에 그래서 약초를 다 캐요. 우리 식구들이 못 캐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약초 컨테이너가 열 몇 개 있어요. 쫙 오면 이렇게 해줘요, 지금도.
어,
그리고 그쪽 강의는 우리 식구들이 형수고 뭐 다 해요, 지금도.
어,
그러면 이제 키로수를 더 해왔잖아요. 그럼 그만큼 돈을 더 줘. 1kg 더 했으면 10,000원 더 주고, 예를 들어서 2kg 했으면 2만 원.
어,
근데 그러니까 막 캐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
어,
산더덕이나 뭐 산도라지 약 그런 거는 뭐 키로에 10,000원이 아니라 막 2만 원, 3만 원 이렇게 더 쳐줘요. 그러면 한 아줌마들이 그 재미로 다녀요. 가서 자기 한 만큼 그걸 열심히 해요.
어,
그 매년 그렇게 다 봐요. 올해도 제가요 한 3주 국장님 내가 이렇게 했죠, 그 일을.
네.
여기 사무실 해갖고는요 피곤해가지고요 쓰러졌어. 너무 힘들어서 그거 한다고.
어,
그래갖고 산딸기 어디였나? 산 어디였나?
어디, 어디?
깨버린 거? 한 6kg 넘게 되죠. 그거 10kg 정도 되죠.
네.
그거 얼마나 귀한 거요. 그거 다 담아갖고 이쪽 창고를, 이 뒤에가 전체가 창고예요. 그 저장소예요. 엄청 길어요. 한 25m, 15m, 한 30m 넘어 돼요.
어,
이거 반 넓이로 쭉 이게 창고가 돼 있어. 뒤에 내가 저장공을 만들어 놨어. 뒤에다가. 오다가 저기 길 건너오다가 길 여기 저기 사무실로 돌아오다가 뚫쳐버렸어.
깼어요?
아우, 아까워라.
아, 동네 사람들이 다 아까워가지고 유리병이 이만해.
웬일이야.
국장님 조심하세요. 그러다가 내가 뻥.
아,
그래가 호수 털고요. 3명, 4명, 5명이서 붙어서 그거 유리 줍고 한다고요. 얼마나 고생하는지 몰라. 근데 왜 제가 매년 그 고생을 하는가 하면요, 그게 여러 명 살려요.
아,
여러 명한테 좋은 일이 되는 거예요. 그거 한 마리면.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배워놨다가 그렇게 확실하게. 뭐야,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됐어? 양파. 이렇게 넘어가 볼게요. 복분, 그 다음에 토마토, 자두, 옥수수, 복숭아, 복분자, 포도, 블루베리. 오늘 블루베리 있었죠, 그죠? 근데 오늘 고구마, 감자, 오이, 전복, 갈치, 참다랑어, 복분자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지금까지 다 했지만. 그래서 지금 이 계절에는 가장 좋은 게 복분자다. 1년 중 가장 뜨거운 여름에 소화를 허락하는 콧대 높은 과실. 아까 내가 얘기했죠, 그죠? 이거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분비 촉진을 하는 게 지상에서 제일 좋다.
에스트로겐.
이렇게 발표됐어요. 대조군의 약 17배를 증가했다면, 이 대조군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게 여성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가장 좋은 다른 성분의 약초를 갖다 놓고 그거하고 비교했는데도 17배가 더 좋았다.
아,
그런 말이야. 대조에 비교했는데도 그보다도 더 좋았다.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나 여자들한테 최고로 좋다는 소리야. 엄청. 그래서 최고의 뭐대? 정력제다.
복분자의 뜻이 뭔지 알아요? 어떤 옛날에 어떤 지리산에 어떤 처녀 총각이 시집 장가를 갔어. 근데 너무 먹고 살기 힘들어서 떼거리도 잘 못하는 거야. 어느 날 저 길 건너 산 너머 동네에 양반집에서 잔치가 있다 그래서 남편이 거기 가서 잔치 일을 도와주고 이제 넘어오는 거야. 그래서 떡도 두 개 없고 생선 대가리도 없고 이렇게 이제 마누라 같이 몰고 오다가 아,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자기가 먼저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참았을까요? 안 참았을까요?
안 참아요.
참아야지. 마누라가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또 먹어버린다 그래. 그거 안 되냐. 아, 나빠. 먹지 말고 참았어. 끝까지 참았어. 도저히 배가 고픈데 보니까 딸기가 열려있는 거야.
네.
어,
줄딸기가. 그래갖고 막 따먹었어. 파란 것도 따먹고 까만 것도 따먹고 막 따먹었어.
뱀딸기 아니.
그게 뱀딸기가 아니라 복분자.
복분자였지.
아,
<laughs>
따먹었어. 그리고 밤에 딱 집에 왔는데 더 이상 별로 먹고 싶지도 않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심장도 편안해지고 시원한 심장이 편안한 걸 먹었으니 마음도 편안해지고 마누라를 사탕하고 싶어지는 거야. 계속. 좋은 거를 먹었으니까. 그래갖고 마누라 보고 떡하고 생선대가리 먹으라고 주고 마누라 먹고 나서는 남편이 그동안 힘들어서 못 올라간 여자 자기 마누라 위로 산을 올라갔어. 산을 올라갔는데 너무 잘해줘갖고 그 다음날 반찬이 10배가 늘어났어. 생선공원까지 나오고 반찬이 나왔어. 마누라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 정력이 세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 아침도 먹고 밤도 마누라고도 애기도 잘 만들고 해서 이제 시가고 이제 시를 탁 요강에다 시를 치 하는데 오광단지가 깨져버렸어. 너무 세가지고 오줌을 세게 싸가지고. 그래서 오광단지가 깨졌다 복분자.
아.
너무 세갖고 오광이 깨졌다는 뜻이 복분자예요. 안 믿는 표정, 저 표정. 제가 그랬죠. 나라고 웃는 거는 저기서 해가지고 웃는 거는 좋은데 비웃는 거는 나쁘다고 그랬죠.
웃는 거예요, 우리.
아, 누가 비웃는 사람이 있어. 저 거짓말을 믿어야 돼. 말은 진짜 맞아요. 그렇게 책에 적혀 있어요. 인터넷도 가도 있어요. 그래서 복분자, 엎벌복자. 요강을 엎어버렸다. 너무 세가지고. 그게 복분자야. 안구질환 예방, 눈의 피로 감소, 중성지방 수치 감소 및 체중 조절에 탁월하다. 안구질환 및 눈의 피로 감소를 말하는 간에 너무 좋다는 거예요. 신장 콩팥 간에 좋으니까 정력이 센 거야. 콩팥 기능이 세면요, 정력이 세진 거예요. 콩팥이 다 정력이니까. 콩팥이 두 개가 있죠. 한쪽은 애기 만드는 정자 만드는 콩팥이고, 한쪽은 피를 걸르는 청소하는 콩팥이에요. 그럼 여자는